저는 한밭대학교 일 호학번 김민철입니다.
저는 한밭대학교 일 학번 전자제어공학과 이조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밭대학교 정보통신공학과 일팔학번 이지혜입니다.
처음 들어보는 회사여서 뭐 하는 회사일지 좀 궁금했다.
저 처음 들어본 회사에서 궁금했는데 약간 아이티 기업 같았어요.
개발을 하는 회사 같다는 느낌이랑 어떤 거를 하는 회사인지 궁금했습니다.
이제 취업할 때 돼가지고 일반적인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알고 싶어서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기업 여러 가지 알아보고 싶어서 지원했어요.
저도 취업 시즌이기도 하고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주변 친구들 중에서 중소기업 간 친구들도 많아서 저는 괜찮은 이미지인 것 같습니다.
그냥 일반 회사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
보통 중소기업이라고 하면 안 좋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는데 중소기업으로도 이제 지원해주는 게 되게 많아서 그냥 오히려 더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좀 성과금 이런 거?
휴가를 좀 많이 줬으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출퇴근 자율근무제. 네.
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쪽은 혁신역량교육본부로 저희가 이제 교육에 관련해서 지원하고 총괄하고 또 외부하고 같이 소통하는 데 있어서 어, 또 거점이 되게 좋잖아요. 어, 지리적인 위치에 있어서 뭐 천안이나 뭐 서울이나 이렇게 근교에서 오기 좀 수월하게 위해서 저희가 이쪽에 자리를 잡았고요. 저희 이제 본사랑 어, 뭐 에이아이 플랫폼 팀이라든지 이런 팀들은 지금 만년동하고 서구 월평동하고 이렇게 두 군데 소재가 돼 있고, 저희가 이제 광주 쪽에 에이아이 팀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광주 지사가 두 군데가 또 있고 세종에 이렇게 있어서 지금 현재는 좀 여러 곳에 이렇게 분산돼서 나눠져 있어서 <laughs> 조금 아쉽지만 어, 곧 한 군데 모일 거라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천십구 년도에는 빅데이터 분석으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었던 기업입니다. 그리고 어, 제일 처음에 창업은 저희 이천십사 년도에 어, 이래봬도 청년기업으로 <laughs> 여성기업으로 그렇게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어, 지금은 큰 규모의 모양으로 지금 변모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백 퍼센트씩 성장을 하다가 어, 저희가 시스템 개발 쪽에 먼저 어, 시드가 돼서 대전 쪽에 공공에 대한 사업들을 굉장히 많이 수주하면서 빠른 속도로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어, 사업 영역이 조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공공 사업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비투지 사업을 하기 때문에 지금도 부지런히 제안을 하고 어, 사업 공고가 뜨면 열심히 제안을 하고 큰 뭐 몇십억짜리 사업들도 수주를 하는 게 저희가 잘하는 일이에요. 자체적으로 투자를 해서 만들어낸 그런 솔루션들이 저희 사업의 영역들로 이제 자리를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어, 저희 쪽에서는 이제 데이터 분석에 대한 부분들, 빅데이터 쪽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제 분석에 대한 부분들이 연구소에서 만들었던 솔루션들입니다. 그래서 라임 파이프라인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라임이라는 게 저희가 이제 저희 회사의 솔루션 이름으로 지금 다 이니셜로 들어갔는데 올해 지금 저희가 저 디자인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어, 디자인도 지금 같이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처음에 있는 것들이 저희가 이거 순서적으로 보면 뭐 제가 전공이 뭘 것 같아요? 저는 아이티 전공이 아닙니다. <laughs> 저는 아이티 전공이 아니라 어, 생물하고 화학 쪽을 전공한 사람이다 보니까 사실은 초반에 연구소의 특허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우리 쪽에 이제 그 특허, 그러니까 솔루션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어졌던 게 다 유전체라든지 생명 쪽 관련된 데이터를 분석하는 솔루션들을 만들어졌어요. 지금 작년, 재작년부터 저희가 이렇게 먹고 사는 데 있어서 조금 음, 어, 저희 회사의 이제 규모가 많이 커지게 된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데이터댐 사업의 일환으로 어, 진행을 했었던 크라우드 소싱 플랫폼의 이제 어, 크라우드 워킹 어, 하는 일들이 저희 회사에서도 굉장히 큰 사업의 영역으로 한 자리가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사업들이 지금 저희가 있고요. 여기 마지막은 뭐 아까 보셨던 그런 어, 특허나 저희 certificate에 대한 부분들인데, 저희는 동고동락이 저희 회사의 모토입니다. 그래서 어, 이 안에 같이 있다면 무엇을 해서라도 같이 잘 먹고 잘 살고 <laughs> 하는 게 저희 생각이고요. 그래서 어, 함께 이 안에서 성장하면서 우리의 가치를 value up하는 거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크게 생각해요. 그리고 지역하고 음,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려고 되게 애를 많이 써요. 그래서 한밭대학교하고도 좋은 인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밭대학교 정보통신공학과 사 학년을 재학 중이고 이번 이월에 어, 졸업 예정인 이지혜입니다. 일단 네, 이렇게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즘 개발자들 같은 경우는 스킬 인벤토리라고 또 다른 양식이 있어요.
네.
그래서 자기가 프로젝트 참여했던 것들을 또 grid 형식으로 잘 정리를 하시고 주 사용 언어나 오에스나 뭐 개발 용어 같은 것들, 그리고 내가 썼던 language에 대한 부분들을 정리를 하신다면 아이티 기업의 면접관들한테 좀 호소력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아, 네. 아, 네. 아,
어, 학생으로서 봤을 때는 졸업할 때 이 정도 갖췄다 하면 정말 다양한 활동도 하고 많이 외부에 정말 내세울 만큼 학창 시절은 열심히 보냈어요. 디자인과라든지 다른 과하고 협업했던 부분들은 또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성격이 적극적이고 외향적이고
네.
어, 네.
그리고 팀의 리더의 역할들을 했다면 저는 성격 좋은 인성으로는 괜찮다고 일단은 합격을 줄 것 같아요.
어, 네.
저는 실력도 되게 중요하지만 인성도 되게 크게 봐서 실력과 인성 선택하라면 저는 인성을 선택하거든요.
어,
그렇다고 실력이 바닥이면은 안 되겠죠.
어, 네네네.
근데 이제 서류에서 어차피 거르니까 이제 어느 정도 비슷하다면 저는 인성을 택하겠어요.
네. 어,
왜냐하면 우리 내부에서 학습을 할 수 있는 분위기도 돼 있고 본인이 학습 의지가 있다면 저는 그 갭은 충분히 쫓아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근데 다른 대표님들도 거의 비슷하세요.
어, 네.
네, 그래서 저는 학습하려는 그런 모습에 대한 부분들은 굉장히 높게 사고요.
네.
그리고 어, 팀 안에서의 주도적인 역할을 하셨다는 것도 저는 정말 높게 삽니다.
어, 네.
하지만 기술적인 부분들은 보완을 하셨으면 좋겠고.
네.
지금 언어로 지금 어떻게 보면 자바스크립트를 좀 선택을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자바스크립트를 배우는 과목은 따로 없는 걸로 알고
음, 음,
네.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어떻게 보면 약간 스스로 찾아서 이 언어를 선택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럼 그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부각을 좀 더 하시면 좀 R 플러스 알파가 되지 않을까?
아, 네. 아, 네. 어, 네.
그리고 저도 대표님이랑 비슷한 의견인데 어떻게 보면 스크립트 언어가
음,
네.
주 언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백엔드를 안 할지라도 파이썬이나 아니면 자바라던가 이런 조금 기본적인 언어 language는 하나는
네. 네.
음,
하셔야지, 그래야지 이제 나중에 뭐 프론트로 더 가시더라도 프론트 작업을 하시면서도
음,
음,
백엔드 개발자랑 분명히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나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는 알고서 이렇게 대화를 통하는 게 좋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스크립트 언어랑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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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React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이제 컴퓨터적인
네.
음.
언어 스킬도 더 플러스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 혹시 그 아이티 이런 기업들 들어오려면 요구하는 스펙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게 궁금해요.
스펙이라고 하면은 뭐 토익 몇 점, 이렇게 점수 같은 게 있잖아요. 아이티 쪽에서는 그런 점수보다는 본인이 갖고 있는 이제 기술을 어떻게 표현을 하냐. 언어라고 치면은 자바를 할 줄 알면은 자바를 어디까지 써봤고 이런 언어를 통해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 결과물을 만들면서 이런 뭐 어려운 점을 해결을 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스토리라면 스토리고 기술적으로 자기가 갖고 있는 거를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어떤 뭐 자격증이 꼭 있어서 붙거나 자격증이 없다고 해서 떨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 이제 회사에서 요구하는 역량 그쪽에서 이제 회사 공고, 이제 채용 공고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공고에서 뭐 그리고 우대 조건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뭐 필수 자격 요건 그런 것들에 대한 기술적인 공부라던가 그런 기술에 대해서 뭐 질문을 봤을 때 이론적인 것도 대답을 해야 되고 실무적으로 이렇게 활용해왔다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할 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단 신입이니까 신입한테 엄청나게 많은 실력을 요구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면 어떤 걸 위주로 일단 높게 평가를 하시는지 기술 면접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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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좀 궁금해요.
만약에 코드 리뷰 형태로의 기술 면접을 진행하신다면은 에이피아이를 썼다고 하면은 왜 그 에이피아이를 썼는지, 그리고 에이피아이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아마 비슷한 에이피아이가 요새는 많이 제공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그 에이피아이들 중에서 왜 이 에이피아이를 썼는지 그런 거에 대한 설명, 그러니까 코드에 대한 로직이 있으면 왜 이 로직을, 이 구문을 왜 이렇게 쓰고 for문을 왜 이렇게 쓰고 본인이 직접 왜 이렇게 짰는지에 대해서 그거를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보고, 이론 있어요.
네. 네. 음. 어, 음,
뭐 객체 지향이 뭔지, Spring Framework라고 하면 엠브이씨 패턴이 뭔지 이런 기본적인 이론 같은 걸 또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회사들마다 다 case by case라 회사 내 팀이 만약에 요구하는 게 만약 frontend다, 백엔드다 하면 또 질문이 또 달라져요.
음, 음,
지금 제가 말하는 이런 스프링 엠브이씨 패턴이나 객체 지향에서 뭐 객체가 의미하는 게 뭐냐 이런 건 약간 백엔드성이고, 만약에 프론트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뭐 React의 구조가 어떤 건지, 아니면 JavaScript의 특징이 뭔지, JavaScript가 갖고 있는 문제점, 또 JavaScript의 장단점, 그리고 아니면 scripting 언어랑 일반적인 뭐 클래스 기반의 뭐 제이브이엠 쓰는 자바 이런 언어들 간의 차이점이 뭔지, 이런 언어들이 다 강, 장단점이 있거든요.
음, 음, 음,
언어, 어느 언어가 무조건 좋은 거고 어떤 언어가 무조건 나쁜 거고 그런 건 없어요. 그냥 그 환경에 아니면 그 재원에 가장 필요한 언어가 맞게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어떤 언어가 나중에 나왔다고 좋은 언어도 아니고 옛날에 나왔다고 해서 나쁜 언어도 아니고, 이런 기본적인 이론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보시는데, 근데 이런 것도 다 회사마다 달라서 예, 예, 많이 물어봐서.
음. 음. 근데 저희 우리 회사는 그런 걸 많이 물어봐요. 아, 왜 그렇게 구현했는지
음.
음,
물어보기도 하고, 뭐 저희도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딱 타입에 맞게끔 공고가 나가면 거기에 적합한 스펙만 이제 채용을 하거나 이제 그랬었는데, 저희도 부서가 많다 보니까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보면서 거꾸로 제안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난 frontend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백엔드가 더 잘 맞을 것 같은데 라는 것처럼, 뭐 예를 들면은 어, 이 친구는 데이터 분석을 하고 싶다고 왔는데 사실 우리가 봤을 때는 피엠의 역할이 사업관리 역할이 더 잘 맞을 것 같다든지 데이터 modeler가 더 나을 것 같아서 사실은 개발로 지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구소 쪽으로 또 배정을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거는 사실은 그런 유연함에 대한 부분들을 잘 대응을 하시면 또 잘 맞는 적재적소에 본인이 맞는 역할들을 어, 찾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고생하셨습니다.
다양한 기업이 있는데 아이티 기업은 처음 접해본 그런 경험이 있- 좀 새로웠어요.
이런 회사 같은 데 처음 와봤는데 이 회사가 어떻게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런 거랑 어떤 인재상을 원하는지 알게 돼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저도 일단 이번에 이렇게 모의 면접한 것도 처음이고 기업을 온 것도 처음인데 일단 처음에 뭔가를 정리할 수 있는 길잡이가 된 것 같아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점점 앞으로 나아가는 기업이라고 처음 들어보는 회사여서 좀 사무실도 작고 좀 규모도 작고 그럴 줄 알았는데 말씀하는 거 들어보니까 되게 생각보다 큰 회사여서 놀랐어요.
빅데이터 뭐 에이아이 쪽을 한다고만 알고 있었고 이제 딱히 뭐를 하는지는 몰랐는데 확실히 들어보니까 되게 많은 사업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네.
네, 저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